오늘은 농약 손쉽게 계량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스티커를 벗겨보면 물 이십 리터당 사용 약량이라고 되어 있어 가지고 희석 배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사십 리터 정도의 물에다가 농약을 써, 써야 될 때는 이십 밀리리터를 넣게끔 되어 있잖아요. 작물마다 조금씩 다 다른 거니까 요거 내가 원하는 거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십 밀리리터를 넣어주고 사십 리터에 넣을 거냐 사십 밀리리터를 넣어줘야 되는데 계량을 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에는 지금 뚜껑에 안 써 있는데 여기, 여기 써 있습니다. 병 뚜껑의 용량 삼십팔 밀리리터, 대략적으로 삼십팔 밀리리터라는 거죠. 한 컵보다 조금 더 주면 되는 겁니다. 네, 요거를 열어서 요 탭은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 요거를 요 탭을 제외하고요. 이 뚜껑까지 가득 채우게 되면 그게 삼십팔이 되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정량을 제대로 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농약 말고 다른 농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지금 병 뚜껑 용량 이십 밀리리터라고 써 있죠. 요 희석 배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요 스티커를 떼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십 리터당 사용량이 나오기 때문에 요 이십 리터를 줘야 되겠다 그러면은 요 병뚜껑으로 병뚜껑 용량이 이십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하나를 쓰면 되고, 사십 리터에다 써야겠다 그렇게 되면 두 컵을 뚜껑의 용량에 두 번을 넣으면 됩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뚜껑에도 지금 이십 밀리리터하고 적혀 있죠. 요렇게 계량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